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TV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2020년 12월 21일 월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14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거래한 거랑 내일 관심 종목 알아보기 전에 유튜브에 광고를 붙이려면 조건이 있는데 그게 구독자 1000명이랑 시청시간 4000시간이었어요. 근데 제가 요 며칠 한 일주일 정도 라이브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드디어 이 조건을 다 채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시청해주신 덕분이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구독자분이 1600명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다음 목표를 제가 구독자 5000명으로 잡았습니다. 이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올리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지수부터 볼게요. 지수가 장난이 없죠. 오늘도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종가상 5일선 위에 끝나 있는 모습이고 오전에 하락을 하긴 했지만 바로 떨어지면서 반등, 또 저가 깨주고 반등 해주고 오후장까지 올랐어요. 지수가 지금 뭐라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상승을 하고 있고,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고가권이다, 위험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하지만 어쨌든 종가상 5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매매를 하되 여전히 똑같습니다. 언제라도 음봉으로 꺼줄 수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수는 거래하는 데 있어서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고 오늘 거래한 거 봐볼게요. 제가 어제 종근당 바이오하고 소프트캠프를 어떻게 되는지 보자 했는데 우선 소프트캠프는 상승을 안 했기 때문에 삭제를 하고, 종근당 바이오를 보시면은 오전에 갭이 뜨고 살짝 떴다가 눌렸다가 반등, 그리고 오후장까지 가다가 오후장에 하락했다가 살짝 꼬리를 달아주고 끝났어요. 제가 거래한 걸 보시면은 오전에 상승해주고 떨어질 때 매수 들어가고 올라갈 때 매도하고 또 고가를 뛰어넘어주고 다시 매수하고 매도하고 고가를 뛰어넘어줬는데 그 이후로는 제가 원하는 타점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오후장에 다시 떨어져서 떨어질 때 사고 올라갈 때 매도하고 또 떨어질 때 사고 올라갈 때 매도하고 또 떨어질 때 사고 올라갈 때 매도하고. 근데 지금 매도를 제가 전부 다 하진 않았어요. 약 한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이 반등이 다 나왔다고 보긴 힘들고 물량을 조금 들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매매할 거는 별로 없었어요. 오늘 지수가 아침에 꼬리 달고 계속 하루 종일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매매는 음봉 매매잖아요. 음봉 매매는 별로 할 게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러면 바로 오늘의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팬타주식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1000원까지 내리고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금 여기를 뚫어주긴 했는데 이걸 정확하게 좀 세게 거래량 실리면서 뚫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아쉽습니다. 그렇게 하고 신풍제약은 아니고 종근당은 있는 거고 지금이 2일차니까 우선 내일까지 하루 이틀, 내일까지 3일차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셀트리온 아니고 삼천당제약. 삼천당제약은 지금 7,200억으로 상한가가 나왔는데 장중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렇게 좀 오른 상태에서 친 거라서 그렇게 좋게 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7,000억을 터트리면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대장주로 보기는 어렵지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정리 좀 할게요. 삼천당제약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나이트제약. 유나이트제약은 어떻게 보면 지금 꼬리 반등이 나왔죠. 제가 보는 거 이렇게 갔다가 절반 반등 나오고 쭉 갔다 반등, 이런 자리에서는 제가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셀트리온 제약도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마찬가지인 거고, 부광약품이 뒤에서 나와서 쭉쭉쭉 상승하고 있네요. 하지만 이 부분은 제가 거래하는 구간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됩니다. 명문제약이 상한가를 갔어요. 5천억을 터트리고 갔고, 이것도 봤지만 제가 장중에 봤을 때 이맘때 한 이맘때 여기서 하락을 하길래 이대로 좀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또 위에 쳐주면서 이것도 상한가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대장주로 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명문제약은 대장주로 보겠습니다. 그다음 명신산업. 명신산업은 초대장급으로 계속 가고 있어요. 오늘도 상승을 해줬네요. 이건 떨어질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일양약품도 뒤에서 나왔고, 유한양행은 고가를 뚫어줬지만 이건 우량주예요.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한국패키지가 지금 계속 오르곤 있지만 어떻게 대장주로 볼만한 봉을 선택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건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센트럴모텍, 이것은 역배열이고, 인바이오 이건 신규주라서 안되고, 사이에스 이건 뒤에서 나왔고, 카카오는 우량주고, 오텍도 대장주 이후에 그냥 옆으로 행보하고 있어요. 이런 건 안됩니다. 엔젠바이오는 신규주고, 휴마시스도 뒤에서 나온 상태에서 그냥 놀고 있고, 동화약품도 뒤에서 나왔고, 써니전자도 뒤에서 나왔고, 원방테크 이건 얼마 터졌지? 1700억이 터졌는데 신규주라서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바로 땡겼네요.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이렇게 땡기면 안 돼요. MS오토텍은 아니고, 링네트도 그냥 옆에서 놀고 있고, 엘앤에프도 아니고, 신풍제지도 그냥 위에서 놀고 있고, 녹십자셀도 위에서 놀고 있고, 지수가 워낙 좋다 보니까 종목들이 상승하고 1차, 2차 상승한 이후에 떨어지질 않고 옆에서 계속 놀고 있어요. 저는 옆에서 계속 놀고 있을 때는 매매를 안 합니다. 끝까지 떨어질 때까지. OCI 아니고, 시젠 아니고, 종근당 홀딩스 아니고, 경보제약도 옆에서 놀고 있고, 에이비프로 바이오 아니고 우양도 옆에서 놀고 있고, 여기까지가 1000억이네요. 오늘 대장주는 명문제약이 대장주로 편입이 됐고, 그 다음에 삼천당제약은 내일 하루 더 보고 거래를 할지 말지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근당은 내일이 3일차로 접어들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